안녕하세요. 김솔비 프로입니다. 오늘은 안 보이는 레슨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 필드 가기 전날, 주무시기 전, 혹은 아침에 출발하실 때 이 영상을 틀어만 놓으셔도 도움이 될 겁니다. 일단 우리는 지금 매우 들떠 있어요. 왜냐? 필드 가기 전이니까요. 당연한 거예요. 아니 심지어 저도 아직까지 대회 전에는 마음이 들떠요. 그래서 성적이 안 나오나? <laughs> 우리 대부분이 설렘, 떨림, 뭐 긴장, 기대 등등 이 다양한 감정이 오묘하게 섞여 있는데요. 사실 이 다양한 감정이 우리를 망치고 있어요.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어렸을 때 뭐 소풍 가기 전날이나 뭐 수학여행 가기 전? 뭐 그리고 이성 친구랑 뭐 그 데이트하기 뭐 전날이라든지 지금 우리가 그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늘 하던 것도 잘 안 되고 늘 잘 되었던 것도 안 나오고 시야는 좁아지고 생각은 짧아지고 갑자기 기억도 안 나고 기대가 크면 실망도 그만큼 따라오고. 그래서 오늘은 안 보이는 레슨을 통해 우리의 심신과 멘탈을 한번 잡아볼게요. 일단 설레이면 안 돼요. 그냥 음 재밌게 놀다 오자. 최소한 good shot 세 개는 치고 오자. 이런 마음이 제일 좋아요. 우리가 뭐 언제부터 싱글 치고 팔십 대 쳤나요? 평생을 골프 친 프로님들도 매번 언더파를 칠 수 없거든요. 그것처럼 우리도 매번 잘 칠 수 없어요. 왜 안 맞지? 이게 아니고 어? 왜 잘 맞지? 이게 정답이에요. 실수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아, 후, 와, 개빡쳐. 이렇게 한탄할 필요가 없어요. 만약에 실수를 하면 오케이, good miss. 음, 다음에 요렇게 쳐볼까? 이렇게 항상 긍정이 따라와야 돼요. 근데 우리는 긍정보다는 질책, 뭐 자책, 한탄, 한숨 뭐 이런 게 먼저 나오니까 이게 쌓이고 쌓이면서 더 악순환이 반복돼요. 자, 암튼 서론이 길었는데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안 보이는 레슨 진짜 출발할게요. 첫 번째, 드라이브를 즐기자. 제가 말한 드라이브는 티샷 드라이버가 아니에요. 우리가 운전하고 가는 차 안에서 이미 라운딩은 시작된 거예요. 먼저 절대 늦게 늦게 일어나면 안 돼요.
허겁지겁 준비하게 되면 그날 하루가 온통 조급해져요. 조급해지면 행동이 빨라지고, 행동이 빨라지면 생각이 잊어지고, 생각이 잊어지면 리듬이 흐트러져요. 그런 것처럼 이미 일어났을 때부터 라운딩은 시작이에요. 샤워하면서 스트레칭도 하고 스윙 템포도 대여섯 번 점검해보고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 룰루랄라 준비하고 출발! 시간 여유 있게 잡고 출발하세요. 그리고 차 안에서 골프 유튜브 레슨 같은 거 듣지 마세요. 제 것도요. 내가 잘 맞았던 혹은 내가 잘 쳤던 그 스윙의 템포만 생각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운전. 또 차 안에서 여유롭게 좋아하는 음악도 듣고 동반자가 있으면 좋은 얘기도 나누고 긍정적인 얘기 나누고 차 안을 긍정이 넘치는 행복의 바다로 만들어야 해요. 그리고 오늘의 목표는 타수가 아니에요. 나 오늘은 공 세 개로 쳐볼게. 나 오늘은 퍼팅을 사십 개 이하로 해볼게. 나 오늘은 비거리 포기하고 드라이버 무조건 살려볼게. 나 오늘은 파온을 아홉 홀 이상 해볼게. 이렇게 스코어가 목표가 아닌 자신과의 약속을 해서 목표를 설정하고 한번 이뤄보는 거예요. 자, 이제 도착했어요. 그렇게 여유롭게 도착하면 뭐 화장실도 미리 가고 그럼 뭐 속이 불편할 일도 없겠죠? 일용할 양식도 뭐 감사한 마음으로 한 숟갈 드시고 여유 속에서 좋은 모습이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티오프 한 시간 삼십 분 전에 도착해서 여유를 만끽하는 거예요. 두 번째, 클럽하우스를 즐기자. 클럽하우스 내부 디자인이나 뭐 조형물 같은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아마 대부분 우리 시청자분들은 체크인하고 라카 가셔서 뭐 짐 푸시고 환복하시고 식사하시고 퍼팅 몇 번 때려보고 필드를 나가셨을 거예요. 이제 우리 그런 루틴을 말고 새로운 루틴을 한번 만들어봐요. 자, 어떤 루틴이냐? 웃으면서 반갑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하시면서 천사의 얼굴로 여유롭게 체크인 하시고 라카 가서 룰루랄라 기쁜 마음으로 잘 골라온 골프웨어 환복하시고, 자, 이제 환복하고 나오시면 클럽하우스 내부도 한번 둘러볼게요. 어떤 인테리어로 예쁘게 꾸몄는지, 조형물은 어떤 게 설치되어 있는지, 또 그림이나 사진은 어떤 멋있는 것들이 걸려 있는지, 그러면 그 골프장마다 테마가 보여요.
저는 예쁘게 전시된 그림이나 사진, 조형물은 꼭 사진을 찍거든요. 이게 나중에 보면은 다 추억이고 나만의 재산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어차피 인생은 뭐 사진만 남으니까요. 그리고 가는 곳이 프로샵이에요. 꼭 뭘 사지 않더라도 요즘 트렌드도 알 수 있고 어떤 게 뭐 잘 나가는지, 뭐 또 어떤 디자인이 가장 핫한지, 뭐 그러다가 마음에 드는 건 구매할 수도 있고요. 또 여기서 동반자 중에 가장 연장자분 장갑이라든지 뭐 그런 거 선물하면 너무 좋고요. 아니면 볼을 한 더즌 사서 한 피스씩 선물하면 출발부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꼭 비싼 볼이 아니더라도 그 이삼만 원대 골프공 사서 그냥 기분 좋게 선물을 드리는 거죠. 그 한 피스에 공 세 개씩 있잖아요. 그 볼 하나는 네임펜으로 그날 동반자들 성함이랑 뭐 날짜 써놓고 그 볼 가져가면 그것도 정말 나중에 큰 추억이 되더라고요. 모으는 재미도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자, 그렇게 식사를 하시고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 어, 뭐 식사를 밖에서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식사하시고 사십 분 전에는 도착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제가 위에서 말한 것들을 즐길 수 있어요. 세 번째, 나만의 스트레칭 루틴을 만들자. 자, 이제 티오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보통 나가서 뭘 하죠? 남성분들은 대화도 나누시고 담배도 피시고 뭐 퍼팅 연습도 하시고 그린도 뭐 적응해 보시고, 또 여성분들은 사진도 찍으시고 똑같이 연습 그린도 가보시고 채비도 갖추시고 뭐 다양한 것들을 하잖아요. 일단 아까 아침에 스트레칭을 하고 왔잖아요. 한 번 더 해야 돼요. 집에서의 온도랑 필드에서 온도는 큰 차이가 있거든요. 티오프 전에 뭐 캐디님과 스트레칭을 진행하지만 본인만의 스트레칭 루틴이 꼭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 몸이 잘 안 돌아가시는 분들은 몸통 위주의 뭐 스트레칭 오 분 루틴을 꼭 만드시고요. 릴리즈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손목이나 팔 스트레칭 루틴을 꼭 만드셔야 돼요. 이처럼 각기 장단점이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만의 스트레칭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또 티오프 전에 단체 스트레칭까지 해주면 너무나 좋고요. 최고 좋은 스트레칭은 그 느낌이에요. 땀이 날 것 같은데 안 나는데 또 뭔가 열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뭔지 아시죠?
그 정도는 해주셔야 몸이 아, 너 이제 골프 치려는구나 하고 얘도 나도 몸도 다 같이 준비를 하거든요. 얘도 그러니까 우리 몸이요. 이게 준비를 하게 해야지 뭐 얘한테 사전 통보 없이 그냥 냅다 휘둘러 버리면 얘가 못 따라와요. 그래서 스트레칭을 통해서 알려줘야 돼요. 나 고친다? 해야 얘가 몸이 그 어, 알았어 도와줄게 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 땀이 날 것 같은데 안 나는데 뭔가 열이 올라올 것 같은 그 느낌. 네 번째, 스윙 연습보단 템포와 리듬. 자, 우리는 이제 스트레칭 끝났고 스윙으로 열을 올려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스윙은 당일에 연습해봤자 노쓸모, 완전 노필요. 어차피 필드 나오면 우리가 그동안 갈고 닦은 스윙이 그, 그니까 평상시 스윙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바로 템포와 리듬이에요. 보통 첫 티샷 실수를 가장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내 템포와 내 리듬으로 스윙을 하지 못해서거든요. 근데 대부분 다른 데서 이유를 찾아요. 아, 오늘 왜 이러지? 아, 오늘 이상하네? 아니에요. 우리는 늘 그러고 늘 이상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남들에게 보여지는 골프가 아니라 나 스스로가 여유를 갖고 즐기는 그런, 그런 fun, fun, funny한 골프를 만들자는 거예요. 그렇게 되려면 내 템포, 내 리듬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만약 실수를 해도 아, 이건 내 템포가 아니었어. 음, 리듬이 안 맞았어. 이런 멘트가 더 보기 좋고 젠틀해 보이고 분위기도 망치지 않아요. 여기서 얘기한 분위기는 동반자들과의 분위기도 있지만 나와 내 자신과의 분위기예요. 아, 오늘 왜 이러지? 아, 씨, 오늘 이상하네. 이렇게 멘트하는 순간 몸이 속에서 얘기해요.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그럼 그때부터 내가 몸이랑 싸우는 거죠. 반면에 음, 이건 내 리듬이 아니었어. 그러면 몸도 기분 좋게 반응해요. 응, 알았어. 내가 너 리듬과 템포를 빨리 기억해볼게. 그럼 이제 몸이랑 나랑 한 팀이 돼서 비로소 그때 좋은 스윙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처럼 스윙 연습 말고 테이크백부터 백스윙까지의 템포, 다음부터 피니쉬까지의 리듬, 요것만 신경 쓰는 거죠. One, two, three. 근데 one, two, 아, 여기서 실수거든요. One, two, three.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천천히.
급하면 폼도 체해요. 자, 비거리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템포와 리듬 속에서 나오는 정타다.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다시 한번 one, two, three. 다시 one, two, three. 근데 막상 이걸 안 하고 티잉 그라운드에 올라가면 one, two, three 이러면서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 아시겠죠? 템포와 리듬 정말 중요해요. 다섯 번째, 퍼팅 연습은 십 미터와 이십 미터. 자, 스윙 템포와 리듬을 충분히 연습했어요. 그 다음은 바로 퍼팅 연습을 하러 갈 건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숏퍼팅이 아니에요. 바로 십 미터와 이십 미터 퍼팅 연습이에요. 그럼 왜 십 미터와 이십 미터냐? 바로 쓰리펫 방지예요. 또 다른 이유는 우리가 가장 많이 남기는 퍼팅거리예요. 프로들처럼 오 미터, 삼 미터 그 안으로 세컨 샷을 붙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그렇게 하기 정말 어렵단 말이에요. 평균적으로 대부분, 아니 제가 봤을 때 십 미터? 아, 뭐 멀게는 이십 미터가 가장 많이 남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만약 그린에 못 올라갔어요. 어프로치로 가까이 붙여서 원펫이면 대박! 뭐 아쉽게 두 퍼트면 thank you! 이건 우리가 감이 있잖아요, 솔직히. 근데 십 미터, 이십 미터 거리에서 쓰리 퍼트를 한다? 이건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만약 한 라운드에 쓰리 퍼트를 여섯, 일곱 개 하잖아요? 이것만 줄여도 백오 타가 구십 대로 진입하고 구십오 타가 팔십 대로 진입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중요해요. 다른 거 하지 마시고 십 미터, 이십 미터 감만, 그 느낌만 십오 분 이상 익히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쓰리 퍼트를 세 개 이상 만들지 말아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이지 않는 레슨 준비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일 월 시작 전부터 그리고 필드 플레이에 대해서 준비해볼게요. 물론 반응 좋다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되셨... 아니, 이건 무조건 도움됐지.
Last love I found needs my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실 거죠? 골프나라 솔비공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I think I changed my mind. Yeah, let's fall in love for the fun of it.